안녕하세요. 지난 영상 두 개에선 외환위기와 미국의 금태환 정지에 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오늘은 여기에 페트로달러에 관한 내용과 함께 미국의 금태환 정지가 한국의 외환위기에 어떤 식으로 영향을 준 건지 말해보려고 합니다. 물론 당연히 한국이 외환위기를 맞은 것은 내부적인 요소가 가장 크지만 미국이 만든 경제 시스템도 한몫했다는 점을 말합니다. 그럼 미국의 금과 달러의 연동 폐지와 페트로달러가 어떤 식으로 한국의 외환위기에 관여를 했다는 걸까요? 1971년의 금태환 정지는 환율이 움직이지 않는 고정환율제에서 환율이 변동하게끔 변화를 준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IMF 외환위기 당시 환율부터 보겠습니다. 1997년 10월까지만 해도 달러당 900원이었던 환율이 단 두 달 만에 2,000원을 찍자 국민들은 12월 3일 정부의 IMF 구제금융 신청에 대해 제대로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순식간에 우리 돈, 원화의 가치가 휴지가 됐기 때문인데요. 환율 2,000원이라는 상징성과 함께 사람들은 이날을 국가부도의 날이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환율이라는 것은 시장 상황에 따라 시시각각 변화합니다. 그렇게 환율이 큰 변동성을 가지면서 움직일 수 있다는 것은 그 나라의 환율 제도가 자유변동환율제라는 것이죠. 지금이야 자유시장 경제 체제라면 환율도 자연스럽게 변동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닌가 생각이 들겠지만 처음부터 이런 시스템으로 환율 제도가 운영된 건 아니었습니다. 우리나라가 자유변동환율제를 택하게 된 배경은 결국 1971년 미국의 금태환 정지에 따른 역사적 맥락이 있습니다. 달러와 금의 연동이 깨지기 이전인 브레튼 우즈 체제에서는 금 1온스의 가격이 35달러로 고정이었습니다. 만약 자유변동환율제였다면 미국이 달러를 찍어낼수록 금의 가치에 비해 달러의 가치는 낮아져야 했죠. 금 1온스당 달러의 교환 비율이 50달러가 된다든지 이런 식으로 시장 상황에 따라 변하는 게 아닌 달러를 아무리 많이 찍어내도 1온스당 달러는 35달러로 고정이었습니다. 금과 달러의 교환 비율만 고정된 것은 아니었죠. 달러와 엔화의 환율도 그렇고 영국의 파운드화나 독일의 마르크와 같은 주요 통화들이 달러와 고정환율제로 연결되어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달러와 금의 연동이 깨지면서 이제 금 1온스 대비 달러 가치는 수시로 변동하는 상황이 벌어졌고 달러와 고정환율로 연결되어 있던 전세계 주요국 통화들도 변동환율 제로의 변화를 겪었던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1960년대에는 달러와 원화의 교환 비율이 1달러당 255원으로 고정이었습니다. 그리고 달러와 금의 연동이 깨지면서 바뀌는 전세계 환율 제도의 변화를 한국도 피해갈 수는 없었던 거죠. 바로 자유변동환율제로 변한 것은 아니었고 1980년대까진 고정환율제의 성격을 유지하면서도 일정 범위 내에서는 어느 정도 환율이 변동하는 것을 허용하게 했습니다.
1990년 3월에는 시장 평균환율 제도를 도입하면서 점차 자유변동환율제에 가까워지게 되었고 1997년 외환위기 직후에는 우리가 지금 아는 자유변동환율제가 되면서 당시 엄청난 환율 변동성을 겪게 된 거죠. 이렇게 우리나라의 환율 제도는 달러와 금의 연동이 폐지된 영향으로 점차 외환시장이 개방되어 가는 과정을 겪은 것입니다. 1971년 금태환이 정지되자 비로소 미국은 금의 제약 없이도 달러를 찍을 수 있게 되었고 미국의 물가지수와 정부 부채가 늘어났다고는 지난 영상에서 설명했습니다. 달러가 금의 제약에서 벗어나자 통화량을 크게 늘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늘어난 달러는 외채라는 이름으로 미국이 한국 등 여러 나라에게 차관을 늘려주는 것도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1980년대가 되면 한국은 이미 외채 규모가 전 세계에서 3위가 됩니다. 우리나라만 유독 달러 빚을 많이 졌다는 건데요. 이렇게 미국의 통화량이 늘어나고 전 세계의 달러가 뿌려지면서 한국이 외채를 많이 지게 된 거죠. 그럼 페트로달러는 세계 경제에 어떤 영향을 미쳤을까요? 미국이 1974년 사우디아라비아와 페트로달러를 체결한 것도 금태환 정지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미국이 금의 제약 없이 달러를 찍어낸다고 하면서 전 세계에 했던 말은 그래도 달러의 가치를 믿어달라는 거였습니다. 비록 금을 담보로 돈을 찍어내는 건 아니지만 이제 재무부가 발행하는 국채를 근거로 달러를 찍어내겠다는 거였죠. 국채 발행을 근거로 달러를 찍어낸다고 하면 이제 미국이 발행한 국채를 인수해줄 주체들이 중요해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미국 스스로가 자초한 달러와 금의 태환 정지는 달러의 신뢰성에 근본적인 의문을 품게 되는 사건이었죠. 달러의 안정성이 확보되지 않은 채로 미국 국채를 매수했다가는 달러 가치가 하락하면 오히려 손실을 볼 두려움을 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입장에서는 달러의 불안정성과 신뢰 회복이 걱정거리였고 페트로달러를 통해 석유를 달러와 연동시키면서 이 문제를 해결했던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남들에게 자신의 룰을 강요하게 하는 상당히 문제가 많은 정책이기도 했습니다. 석유를 필요로 하는 다른 나라들도 에너지를 수입해 오려면 반드시 국가 규모의 외환보유 필요성을 만들었기 때문이죠. 한국은 석유 등 에너지를 거의 100% 수입에 의존하는 나라이다 보니 무역을 하려면 반드시 달러가 필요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들이 달러를 축적하는 방법은 미국 국채를 인수해주는 걸 택하게 됐고, 다른 나라들이 미국 국채를 많이 인수해줄수록 미국은 더 많은 채권을 발행하면서 통화량을 늘리고 자신의 재정 문제를 해결하면서 경제를 성장시키는 메커니즘이 수십 년째 유지된 것입니다.
만약 페트로 달러 시스템이 아니었다면 우리나라는 달러에 그렇게 크게 의존하지 않아도 됐었습니다. 석유나 다른 원자재의 거래에서 달러가 없이도 거래가 가능하게 했다면 한국은 국제적으로 달러를 확보하기 위한 부담을 상당히 덜 수 있었겠죠. 97년 외환위기 당시 우리나라가 우리 돈 원화로 석유 등 에너지를 수입할 돈도 없었던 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